오늘은 요즘 가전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대표 세탁기 and 건조기죠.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 24kg 건조기 20kg, 게다가 직렬 설치 키트까지 포함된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초특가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50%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345만 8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27만 9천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즉시 할인 21만 7,900원과 와우 전용 카드 할인 23만 5,340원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172만 5,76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345만 8천원짜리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와 건조기를 172만 5,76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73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세탁기와 건조기를 고를 때 꼭 체크해야 할 점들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용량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의 용량은 넉넉할수록 좋습니다. 1에서 2인 가구는 10에서 15kg, 3에서 4인 가구는 16에서 20kg, 5인 이상 대가족은 20kg 이상 추천합니다. 이번 제품은 세탁기 24kg, 건조기 20kg으로 대형 세탁물도 한 번에 처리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대가족도 문제 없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AI 스마트 기능입니다. 요즘 세탁기는 자동으로 세탁 코스를 추천하고 세제량까지 조절해주는 AI 기능이 핵심인데요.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는 AI 맞춤 세탁과 건조 기능을 지원해 옷감 손상을 최소화하면서도 최적의 세탁 건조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에너지 효율입니다. 전기세 걱정 없으려면 에너지 등급도 중요합니다. 최신 인버터 기술이 적용되어 있으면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면서 강력한 세탁과 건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와 건조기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초대용량 세탁기와 건조기를 한 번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24kg 세탁기와 20kg 건조기가 함께 구성된 이 제품은 대형 세탁물도 거뜬하게 처리할 수 있어 이불 빨래도 문제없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AI 맞춤 세탁과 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는 옷감의 오염도를 분석해 가장 적절한 세탁 코스를 추천해주고 건조기 역시 세탁된 옷 상태에 맞춰 자동으로 건조 설정을 조절해줍니다. 덕분에 별다른 설정 없이도 최적의 세탁과 건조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강력한 세탁력과 효율적인 건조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Eco Bubble and Bubble Shot 기술로 세제를 빠르고 균일하게 분사해 세탁력을 극대화하면서도 옷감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여기에 최신 히트 펌프 기술이 적용된 건조기는 전기료 부담 없이 빠르고 효과적으로 건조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SmartThings 연동으로 스마트폰을 통해 세탁기와 건조기를 원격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세탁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여기까지 세탁기 건조기 구매 가이드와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 and 건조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제품을 50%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